지난화 이야기, 배신자 블리에게 얻은 한 좌표. 좌표가 매사 근처인 것을 알게 되고 매사에 있는 칠색조가 생각나 불탄탑에 가지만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다. 결국 우리끼리 좌표로 가게 되고 거기에 있는 조문애기들과 그리고 하울을 처치하게 된다. 하지만 갑자기 배신을 하는 라테.
제가 진짜 미안해요. 제가 꼭 빨리 돌아올게요.
아니, 이러고 간다고?
야, 우리 가두고 갔는데?
야, 우리 꼼짝 갇혔는데?
너무하지.
아니, 뭐 어떻게 된 건데? 잠시만.
진짜 나도 생각 정리가 안 돼.
아니, 너무 갑자기인데?
라테도 배신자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돌아온다 했잖아.
그럼 뭐야? 아,
돌아온다는 말을 했는데 우리 스마트폰을 훔쳐갔어.
훔쳐간 거야?
훔쳐간 거 아니야? 우리 스마트폰 들고 있던데?
그럼 언제 가져간 거야?
우리 너 하울이랑 싸우고 있을 때
어? 어.
라테가 우리 주변으로 왔거든?
아, 진짜?
그때 가져간 것 같아.
형이 봤어?
봤어.
아, 나 집중해가지고.
나도 집중했는데 뭔가 와가지고 너 몸에, 너 몸 쪽으로 갔다가 내 몸 쪽으로 왔다가 뒤로 사라졌거든?
저게 디펜스 폼이지?
야, 블랙 테오키스 겁나 멋있다. 회복.
에? 아,
그때 가져간 것 같아.
아, 이걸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우리 둘이 해야 돼. 자기야, 너 포켓몬 몇 마리 살았어?
많이 살긴 했는데, 다크라이도 기절해.
몇 마리?
개골린제도 딱 피가 일이야.
나는 다 살아있거든?
근데 이걸로 가기에는 너무 남은 살이 많은데?
일단 내가 살았으니까 해볼만 하지 않을까?
그런가?
이 층 올라가 보자. 야, 너 뒤로 와. 내 뒤로 와.
어, 형이 먼저 들어가.
간다. 하나, 둘, 셋.
어?
야, 아무것도 없는데? 삼 층 가볼래? 야, 엘리베이터 작동 안 해. 위에 있잖아, 엘리베이터.
왜 이래?
왜 안 올라가죠?
아, 여기를 못 깨면 올라갈 수가 없는 건가?
잠시만. 앞에 빠꾸방이래.
뭐야?
빠꾸방. 여기가 빠꾸방인가봐.
여기 넘어가?
빠꾸가 그때 그 사람 아니야?
너가 내 부하들 건드렸냐?
아,
우리한테 와가지고 우리 펄기아랑
지금 우리 포켓몬 뺏어갔던.
어 우리한테 갑자기 와가지고 펄기아 뺏어가고 막 했던 분.
맞나봐. 검은 조직이었구나.
그러면 그 사람이 하울보다 더 높은 단계였던 거지.
그럼 겁나 센 거 아니야?
말도 안 되게 세겠지. 그 잠시만 생각 좀 하자. 라테가 배신자가 맞아?
우리 폰을 들고 우리를 가뒀다는 사실로만 보면은 맞는 거 같은데?
라테가 그럴 애가 아닌데? 맞을까? 훈아, 라테를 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솔직히 그것도 그래. 뭔데?
꿈의 조각.
아, 이걸로!
그치? 꿈의 조각으로 라테를 보는 거야. 라테 시점을. 이게 꿈의 조각이 어떻게 발동이 될지 몰라. 라테의 현 시점을 볼 수도 있고 라테의 기억을 볼 수도 있는 거야.
그치.
둘 중에 뭐가 작동이 될지 모르겠는데 해볼까?
뭐 아니면 도다.
우리는 진실을 알아야 돼.
오케이.
일로와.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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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야. 이거 어디야?
뭐 여기가 어디지?
정글인데? 밤이야. 뭐야, 훈아!
어?
뭐야?
뭐야? 나만 형 머리만 보여?
너, 나도 너 그렇게 보여.
뭐, 뭐지?
뭐야? 야, 라테다!
어디로 가고 있는데?
그니까. 야, 손에 스마트폰 있는데?
그러네.
뭐야, 멈췄어.
왜 여기 멈췄지?
여기요, 가져왔어요.
뭐야, 야, 블리다!
어?
음, 말한 거 다 가져왔네. 잘했어. 그럼 수고해.
사라졌어. 라테야, 우리 말이 안 들리나봐.
괜찮을 거야.
아,
끝인가 그게?
훈아 봤어?
아니 뭔 블리님이 살아있어.
같이 봤지? 그니까. 블리 왜 살아있어? 블리 처리했잖아.
그러니까.
블리가 살아있는데 라테가 블리를 쓰러뜨렸는데 블리가 살아있고 라테가 블리를 만났어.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라테가 블리한테 스마트폰을 줬어. 우리의 스마트폰. 이렇게 봤을 때는 라테 배신자라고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스마트폰 우리 걸 왜 준 거야?
그것도 배신한 사람한테.
근데 끝에 라테가 말하는 거 들었어?
괜찮을 거야 라고 하긴 했어.
맞아. 협박당하나?
협박?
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어쩔 수 없이 뭔가 하는 행동이었어. 아, 너무 어렵다. 일단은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
맞아.
간다.
가자.
오, 뭐야? 텔레포트 됐는데? 갑자기 비와.
여기가 어디여?
훈아, 그때 봤던 사람이다.
어? 어? 그 전에 말해!
학구. 어, 뭐야? 나 싸움 걸렸는데. 어, 쓰러뜨렸다. 라티아스. 얘도 냉동빔. 메가네? 야, 나 갑자기 싸움 걸려. 오, 야, 뭐야. 큐레모 쓰러졌어. 나 포켓몬 살아야 되는데?
센데? 그니까.
훈아, 너 포켓몬 몇, 몇 마리 남았어?
너 피 일 한 마리에 풀피 네 마리.
풀피 네 마리? 그러면 내, 얘는 내가 쓰러뜨릴 테니까 다음 여기 앞에 있는 애 너가 쓰러뜨려줘라.
어, 알겠어.
내가 저기 끝에 있는 사람 맡아야 될 것 같거든?
일단 포켓몬 최대한 많이 살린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겠다. 데스윙 기술 아껴야 되는데. 어, 다 쓰러뜨렸다. 오케이.
금방 끝났네.
좋아. 할 수 있겠어?
뭐야?
어, 뭐 싸움 걸린 거야?
강제로 걸렸어. 아!
해야 돼. 피 일. 한 대만 때리면 돼. 한 대만, 한 대만. 성공 때리자. 오, 좋아.
안 죽은 게 아쉽네.
그래도 이게 어디야. 메가진화. 크리만 쓰러뜨릴 수 있지?
아마도?
오케이, 스트레스로 깔아두고. 오케이. 라티오스.
이번에 형이 나오네?
얘도 메가진화 하나? 메가진화 하네.
아, 나 강철톤 스킬 포인트가 없네.
아, 진짜? 아, 나도 스킬 포인트 생각해야 되는데.
이런.
아, 조모르기들한테 이렇게 당할지 몰랐네. 스마트폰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큰일났네. 마기라스. 오케이.
오케이.
경고라스 엄청 크네.
지진.
오케이.
한 번 더.
아, 세다 세다.
아이고. 레시라무.
레시라무. 야, 이거 이기겠다. 엑스라이즈 블랙이네.
제트파워.
오케이. 삼삼드레. 나이스.
오케이, 됐다.
이제 저 사람 쓰러뜨리면 되는 거야?
나무 포켓몬 몇, 마- 몇 마리야?
나 다섯 마리 남았는데, 훈아, 저 사람 머리 위에 있는 표시 봐봐. 저거 그거 아니야, 힌트?
어, 힌트 블럭.
그치, 맞지?
두 개나 있다, 두 개.
왼쪽에 있는 건 제이 같은데 오른쪽에 있는 게 뭔지 모르겠어. 오인가 저게? 저 사람 쓰러뜨려봐야 알 것 같은데?
용캐도 여기까지 왔구나.
맞아요. 저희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전에 가져간 망나뇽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저번에 가져갔던 망나뇽이라 이게 가지고 싶은 거냐?
망나뇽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 가지고 싶으면 한번 나랑 배틀을 해서 이겨보거라.
어, 뭐야?
오!
일단 수라? 야, 펄기야? 이거 맞아?
자, 과연 네가 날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배틀을 한번 해보자.
원심! 와, 물의 파동? 자, 이거 포켓몬 바꿔야겠다.
음.
드래곤이면 드래곤으로 가야지. 레쿠자. 오케이, 메가진화 하고 용의 파동.
자, 그럼 나도 포켓몬을 바꿔줘야겠구나. 자, 네 망나뇽이다.
망나뇽? 오케이. 아, 사실 제 망나뇽 좀 약해요. 디아루가, 디아루가도 용의 파동.
자, 그럼 메탈버스트로.
오케이. 와!
와.
이거 블랙 레쿠자가 이렇게 원콤에 당한다고? 구독이 나와. 드래곤 다이브. 어, 야, 우와! 야, 구독이도 당했는데?
너무 세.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럼 나는 포켓몬을 다시 한번 바꿔서 지가르데로.
지가르데? 지가르데면 불 써야지. 뭐야, 영폼이네. 마그마스톰 한 번 더.
어? 자, 그렇다면은 레지기가스.
마그마스톰?
자, 그럼 나는 이상한 빛이다.
이거 뭐 다 걸리게 해.
마비, 혼란.
그니까.
자, 혼란을 걸어줬으니 개굴닌자가 나와줘야지.
와, 개굴닌자 컷.
자, 그럼 다시 나와야겠구나. 펄기야.
야, 펄기야? 원시의 힘?
그렇다면 드래곤 크루로!
오, 혼란에 빠져있어 움직일 수가 없어.
자, 물의 파동 한 번 더!
오.
와, 세다. 히드런 수고했다. 뮤츠 나와.
드래곤 크루.
파동탄! 오! 파동탄 한 번 더!
자, 나도 드래곤 크루 한 번 더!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뮤츠 메가진화 안 되는 게 좀 그런데? 파동탄!
자, 이상한 빛으로 혼란을 걸어주고
파동탄 한 번 더! 쓰러져라! 아! 진짜 성공 내 거야.
냉동펀치! 아!
오케이.
어, 혼란 안 터져서 다행이다.
마지막인가?
자, 마지막 공격이다.
파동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쓰러뜨렸다. 와, 훈아.
어, 왜?
근데 나 어떡해? 나 살아, 살아있는 게 두 마리밖에 없어.
나도 레시라무, 에이스번, 강철통 끝이야.
그렇게 세 마리 끝이야?
어, 근데 얘네도 거의 죽어 있는 것과 다름이 없어서.
일단은 이거 위에 있는 것부터 가져가 보자. 두 개거든? 하나랑 두 개. 오케이, 고마워. 총 여섯 개 모았어.
여섯 개
어, M, I, A, J, A, E. 뭐지, 이게? 이름을 말하는 건가? 지형을 말하는 건가?
따로 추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이것도.
그니까. 근데 우리 지금 상태로 우문의 사람 절대 못 이기거든?
그치.
일단은 실내로 들어가서 생각을 하자.
오케이.
어, 야, 뭐야! 칠색조! 오?